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14절입니다. 신약성경 187쪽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몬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기독교 방송국인 CTS에서 한국 개신교 선교 140주년을 맞이하여 신앙의 뿌리를 찾아서 그 신앙의 유산을 계승하는 남대문교회를 취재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한국 개신교의 첫 공식 주일 예배는 1885년 6월 21일 날 이루어졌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공식화된 것은 이 알렌 선교사의 일기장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그 이후 140여 년을 남대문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또 한국의 6만여 교회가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노라 취재하게 되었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맹의순 선생님의 순교에 대한 이야기, 그 유품, 사료들도 함께 취재를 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요 직장인 예배, 또 파이프 오르간을 중심으로 하는 음악회, 다양한 모습들을 담게 되었는데요. 그 CTS 유튜브 채널에 동영상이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혹시 보지 못한 분들은 꼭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승천 이후에 이 최초의 교회는 어디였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최초의 교회는 어떻게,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가 역시나 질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로부터 시작이 되었구나. 그들이 그곳에 모여서 영적으로 변화한 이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예루살렘 그 초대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갔구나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그분들이 어떤 신앙생활을 했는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들이 다락방에 모이기 전에, 특별히 예수님의 승천하기 직전까지 그들이 끈질기게 계속해서 물어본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장 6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질문해 볼 법합니다. 도대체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그 압제로부터 언제 독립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인 것이죠. 사실 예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공생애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의적 명분을 떠나서 사실 그런 질문을 하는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욕망이 꿈틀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면 2인자는 누가 될 것인가? 그 다음은 누가 차지할 것인가? 이 권력에 대한 욕망이 꿈틀거리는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 그 이후 승천하는 직전까지 그 질문을 놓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그들의 질문이 시작됐던 본래적 욕망은 그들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도 내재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 안에도 본래적 욕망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래적 욕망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나 중심적 삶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익을 보는 데는 앞서지만 손해를 보는 일은 결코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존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제자들의 질문을 우리의 현실적 질문으로 바꿔보면 이렇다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가정에 크고 작은 문제 있는 것 아시지요? 이 문제가 해결되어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는 때가 이때이니까. 주님, 우리의 자녀가 관계 문제로 어려워하고 있는 거 아시죠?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자녀가 건강하게 성장하는, 회복하는 때가 이때이니까. 주님, 우리가 지금 사업을 하는데 자금줄이 막혀서 정말 힘들어하는 거 아시죠? 언제 이 문제를 풀어주어 우리의 사업장이 회복되는 그때가 지금입니까? 우리도 역시 동일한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어떠합니까? 때와 시기는 내 권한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권한에 있다 말씀하며 도리어 제자들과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대답을 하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내 증인이 되라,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일터 가운데 생기는 크고 작은 문제는 내 알 바 아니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식으로 분명히 응답해 주실 거야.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맡겨드리렴. 그리고 너희는 어디에 중점을 두는 인생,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 인생 살아가라고요? 내 증인이 되라. 예수의 증인으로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 이것이 승천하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이 약속을 기억한 사람들이 다락방에 한 명, 두 명 모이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모이게 되었는가? 사도행전의 저자는 명확하게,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제자들의 이름이 나열되고 있다는 것 아시죠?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도 함께하고 있구나. 예수의 형제들도 함께하고 있구나. 그리고 우리는 잘 알지 못한 120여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 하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요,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을 몇 명이라고 기술하느냐? 500여 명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예수의 부활을 눈으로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500여 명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마가의 다락방에는 몇 명이 모였다고요? 120여 명이 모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첫 번째로 목사, 전도사, 선교사만 다락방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어머니도 예수의 형제도 무명의 크리스찬 모두가 다락방에 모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내 인생의 공통된 사명을 발견하기 위해. 정말 내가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공통된 사명은 우리 모두의 사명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500여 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가의 다락방에는 120여 명, 어떻게 보면 4분의 1만 모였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어디로 갔을까요? 다른 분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부르심은 많은 사람들이 들었지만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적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다락방에 모이게 되었는가? 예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은 사람들이 그 다락방에 모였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여러분, 누가복음 24장 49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울림이 되고 도전이 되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어디에 머물러라? 예루살렘에 머물러라. 어디에 머물러라? 다락방에 머물러라. 어디에 머물러라? 영적 다락방에 우리도 머물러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약속을 붙잡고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시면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무엇에 힘쓰더라?
기도에 힘쓰더라. 지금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다 다른 사람들입니다. 개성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인간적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락방이라고 하는 한 곳에 마음을 같이하여 모였죠. 그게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배경도 다르시고 성장 환경도 다르시고 학력도 다르시고 성격도 다르시고 심지어는 취미도 다 다르지만 우리가 이곳에 주 안에서 마음을 같이하여 모일 때 무엇이 된다고요? 교회가 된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명 신도들이 무엇을 하지 않았을까요? 잘 생각해 보면 회의를 하지 않았다 엿볼 수 있습니다. 120명의 문도가 모여서 무엇을 안 했다고요? 회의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좀 언어 유희로 이야기해 보면 회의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회의가 생긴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회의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회의적이 되는 거예요. 요즘에 많은 교회들이 무슨 문제가 있다면 뭐부터 하자고 그래요? 회의 좀 합시다. 무슨 일이 터졌어요? 뭐부터 합시다? 회의부터 합시다. 토론해 봅시다. 어느 교회는 문도 잠그고 요즘으로 얘기하면 끝장 토론, 아무도 못 나가, 뭐 이런 교회가 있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명 문도가 예수님도 안 계시는데 영적 리더도 안 보이는 건 그렇잖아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됩니까? 누군가 의제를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들이 회의를 하지 않았대요. 토의를 하지 않았대요. 심지어는 토론도 하지 않았대요. 무엇을 했다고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기도에 힘썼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남대문교회는 모든 회의를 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회의면 회의일수록 그만큼 선행적으로 무엇에 힘쓰라? 기도에 힘쓰고 마음을 같이하여 회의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우리 남대문교회 공동체가 큰 일을 하기를 원하실까요? 그러실 수도 있죠. 그러나 주님께서 기뻐하는 일은 무엇이냐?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것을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라고 하는 헬라어는 호모디마돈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이 정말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성경 전체에서 긍정적으로 마음을 같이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11번 쓰였는데요. 사도행전에서 10번, 그리고 로마서에서 한 번 쓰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모임과 연속된 모임 가운데 마음을 같이하여 무엇을 했다고요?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이루어지는 교회 공동체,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로 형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우리 안수집사 권사 피택을 위한 공동회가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지난 한 주이지만 그래도 중요한 일꾼 선출을 위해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왜요? 중요한 일을 앞두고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할 때 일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 기뻐하시는 일, 그럴 때 주님 기뻐하시는 일꾼이 선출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다락방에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만나게 될까? 도대체 그곳에서 어떤 예수의 증인이 증인으로 변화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단 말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을까요? 내 상식, 내 지식, 내 능력, 내 경험의 틀 안으로 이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가두어 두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초월적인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잘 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딱 보고, 아, 이거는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거야, 이미 판단하고 그 판단 속에 하나님을 가두어 두는 것, 그것이 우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동일한 면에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동일한 모습을 하나 보게 되는데요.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혹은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고백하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 살수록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아. 인생을 살면 살수록 내가 계획한 대로 안 되는 것 같아. 여러분, 자녀를 키워 보셨지요? 자녀를 키우는 과정 가운데 여러분의 뜻대로 돼요, 안 돼요? 아, 여기서 안 된다고 소리가 나왔어요. 여러분, 돼요, 안 돼요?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가 더 많은 것 아닙니까? 제가 심방을 해보면 공통된 기도 제목이 그런 거예요. 상담을 해보면 듣게 되는 이야기가 동일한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속으로 성도님, 목회도 하면 할수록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깨달을까요? 그 인생의 실패를 경험할 때 깨닫게 되는 거죠. 내가 자녀를 키워보고 사업을 해보고 목회를 해보았는데 겪게 되는 그 실패를 통해 내 계획대로 안 되는구나, 내 뜻대로 안 되는구나, 내 능력으로만 안 되는구나 깨닫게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그 궤적 있지 않습니까? 인생을 그려온 그 채워온 나의 인생의 궤적을 벗어나기를 어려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으로 10년, 20년, 30년 후의 인생을 어떻게 여러분 계획을 세워가고 있습니까? 여전히 내 생각대로, 여전히 내 계획대로, 여전히 내 뜻대로, 거기에 실패한 경험의 확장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며 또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10년 후, 20년 후, 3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부르시는 때가 되어서 마치 유언과 같이 누군가 우리에게 물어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성도님, 오랜 인생을 사셨는데 성도님의 인생 한 문장으로 요약해 주세요. 그러면 어떤 말을 하게 될까요? 인생은 내 뜻대로 안 돼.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말, 유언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왜 여러분 그런 고백을 하게 될까요? 동일한 인생의 궤적을 그리며 살아왔는데 그 이후 10년, 20년, 30년의 인생을 계획할 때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영역을 우리의 삶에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것을 받아들이고 동일하게 10년과 20년, 30년이 지났을 때 우리의 마지막 유언은 어떻게 바뀝니까? 우리의 인생 하나님 하시면 돼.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루어져. 이게 우리의 유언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인생의 새로운 궤적을 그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느 노회에서 이 목사 안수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사 안수식 이후에 선배 목사님이 이제 막 목사로서 목회를 하는 후배 목사들을 향해 이런 권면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30대 목사님들은 열정으로 목회를 하려고 합니다. 40대 목사님은요, 체력으로 목회를 하려고 합니다.
50대 목사님은 무엇으로 목회를 할까요? 경험으로 목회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60대는 목사님은 무엇으로 목회한다 말했을까요? 고집으로 목회를 하려 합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아직 60은 아니지만 내가 저렇게 되면 안 될 텐데 라는 생각과 함께 반성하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선배 목사님이 후배 목사에게 여러분, 목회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십시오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물어볼까요? 목회는 무엇으로 감당한다고요? 여러분, 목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무엇으로 감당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기를 축원합니다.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내가 중요한 사람을 만나고 중요한 계약을 하고 중요한 프로젝트를 이루어가고 취업을 하고 내가 행하는 모든 삶의 자리의 역사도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다락방을 통과해야 되느냐? 이 다락방에는 어떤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상식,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능력, 우리의 고정관념을 초월하신 성령 하나님이 그 영적 다락방에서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락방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제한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을 초대하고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한다면 오늘도 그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삶의 궤적을 만들어 가야 우리의 마지막 유언이 하나님이 하시면 돼, 이렇게 바뀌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면에서 우리는 다락방을 통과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말씀의 서두 가운데 예수의 승천을 보는 순간까지도 제자들의 본래적 욕망 가운데 나왔던 질문들, 그리고 그 질문을 이어받으며 지금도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변화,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해답은 다락방을 통과할 때 비로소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락방을 통과하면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하나님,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하나님, 이번에만 좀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라고 질문하며 신앙생활하던 분들이 이 다락방을 거치면 하나님, 이제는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저는 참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무런 능력은 없지만 주님을 위해서 저를 사용해 주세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주님, 필요한 곳이 있으면 저를 보내주세요. 그런 인생 살아야 되는 것 아닌가요? 이 다락방을 거칠 때야 비로소 받는 것만 좋아하는 인생에서 주는 것을 기뻐하는 인생, 주는 것을 즐거워하는 인생, 주는 것을 행복한 인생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이 다락방을 통과해야만 나 중심적 신앙관이 그리스도 중심적 신앙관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이 다락방을 통과해야만, 그전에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도 사랑하고 교회도 섬겼는데 이 다락방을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는 자로 바뀌는 신앙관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다락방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120여 명의 또 다른 공통점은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을 쫓아다닌 사람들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듣고 배우고 깨졌던 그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 가운데 변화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은 그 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고 아라비아 광야 3년을 통해 그 영적 다락방을 통해 예수의 증인 이방인의 사도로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목사님, 제가 기도 안 한 것 아니에요. 제가 부르짖어 주님 앞에 기도 안 한 것 아니에요. 그런데 응답도 없고 성령의 충만함도 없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도 없어서 이제 포기하고 있었던 우리의 연약함, 우리 주님 아신다는 거예요. 아라비아 광야의 그 3년의 긴 시간 속에서 사도 바울을 영적 다락방에서 만나 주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 계속해서 그 다락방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총회가 정한 교회학교 교사 주일입니다. 특별히 오늘 만나는 우리 선생님들 계신다면 격려해 주시고, 때로는 커피도 사주시고, 때로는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7월, 8월, 9월 교회학교 여름 사역은 얼마나 중요한 사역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을 위한 다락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인생을 바꾸는 다락방과 같은 역할을 하는 수련의 성경학교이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다락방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중보기도의 모임에 기도하는 그곳이 우리의 다락방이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매주일 예배하는 이곳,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찬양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이곳이 저와 여러분을 바꾸는 영적 다락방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달라진 신앙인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스도가 걸어갔던 그 길에 믿음의 일봇을 내리는 예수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예수의 증인으로서 승리하는 이번 한 주, 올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